언노운 지니어스 Final 이 회전 메인매치는 부실공사이입니다. 부실공사이는 건축가팀과 방해꾼팀의 팀 대결로 진행되며 건축가팀은 다섯 번의 건설 프로젝트에서 세 번의 성공을 이끌어야 하며 방해꾼팀은 다섯 번의 건설 프로젝트에서 세 번의 실패를 이끌어야 하는 게임입니다. 일곱 명의 플레이어분들은 추첨을 통해 네 명은 건축가팀, 세 명은 방해꾼팀으로 나뉩니다. 건축가팀은 서로의 정체를 모릅니다. 하지만 방해꾼팀은 서로 정체를 알고 게임을 시작합니다. 게임은 총 오 라운드로 진행되며 라운드마다 작업팀장 선정과 건설 프로젝트로 진행됩니다. 구체적인 건설 프로젝트 진행 방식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각 라운드 작업팀장은 건설 프로젝트에 편성할 인원을 결정합니다. 인원 결정은 오직 작업팀장의 선택으로 진행되며 투표는 시행하지 않습니다. 편성 인원은 일 라운드는 두 명, 이, 삼 라운드는 세 명, 사, 오 라운드는 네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또한 작업팀장은 원하는 플레이어를 지목해 개인 면담을 총 이 회 진행해야 합니다. 작업팀장과 지목된 플레이어는 오 분간 별도의 공간에서 개인 면담을 합니다. 개인 면담 총 이 회 중 한 번은 한 명 지목, 나머지 한 번은 두 명 지목해야 합니다. 개인 면담 및 인원 편성이 끝나면 작업팀장은 강제명령을 시행할 한 명을 지정합니다. 지정된 플레이어는 강제로 건축 진행을 선택하여야 합니다. 작업팀장의 강제명령 지정까지 완료되었으면 편성 인원은 한 명씩 딜러룸에 입장하여 건축 진행, 건축 방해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제시합니다. 모든 플레이어가 건축 진행을 선택했다면 해당 건설 프로젝트는 성공합니다. 하지만 한 명이라도 건축 방해를 선택했다면 해당 건설 프로젝트는 실패합니다. 단, 사 라운드 안에서는 건축 방해가 두 번 이상 나와야 건설 프로젝트가 실패합니다. 모든 플레이어가 건축 진행 또는 방해를 선택했다면 건설 프로젝트 현황이 전체 공개됩니다. 다음 라운드 작업팀장은 전 라운드 작업팀장이 결정합니다. 단, 이미 다른 라운드에서 작업팀장을 했던 플레이어들은 지목할 수 없습니다. 지목된 작업팀장은 다음 라운드 작업팀장이 되어 같은 방식으로 건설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. 특별히 이, 삼 라운드는 종료 시 작업팀장은 원하는 사람 한 명을 지정하여 상대 세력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합니다. 기회를 부여받은 플레이어는 즉시 딜러룸에 입장하여 한 명을 선택해 해당 플레이어의 세력을 본인만 확인합니다. 라운드를 반복 진행하며 다섯 번의 건설 프로젝트 중 세 번 성공하면 건축가팀이 승리, 세 번 실패하면 방해꾼팀이 승리합니다. 하지만 건설 프로젝트에서 승리했다고 반드시 최종 승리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. 패배팀에게는 마지막 역전의 기회가 주어집니다. 먼저 건축가팀의 역전 기회부터 설명해드리겠습니다.
패배한 즉시 십 분간 시간이 주어지며 십 분이 지나면 모든 플레이어가 한 명씩 딜러룸에 입장합니다. 딜러룸에 입장한 플레이어는 방해꾼으로 생각되는 플레이어 명단 두 명을 선택합니다. 모든 플레이어가 입장을 완료했다면 이 중에 건축가 세력들이 제시한 명단만 게임 결과에 반영됩니다. 명단 결과 건축가 세력을 한 명도 지목하지 않은 채 방해꾼 세력을 한 명도 빠짐없이 지목했다면 건축가 세력의 역전승으로 게임을 종료합니다. 즉, 건축가 세력 중에서 한 명이라도 지목당했거나 방해꾼 세력을 한 명이라도 놓쳤다면 그대로 방해꾼 세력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. 다음은 방해꾼 세력의 역전 기회에 대한 설명입니다. 마찬가지로 패배 직후 즉시 십 분간 시간이 주어지며 방해꾼 세력 중 특정 한 명은 딜러룸에 입장해 건축가 세력의 모든 직업을 맞춰야 합니다. 모든 건축가 세력의 직업을 정확히 맞췄다면 방해꾼 세력의 역전승으로 게임을 종료합니다. 만약 직업을 하나라도 틀렸을 경우엔 그대로 건축가 세력이 승리하게 됩니다. 다음은 각 직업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기존 부실공사 메인매치와 달리 새롭게 추가 및 사라진 캐릭터가 존재합니다. 첫 번째, 주동자. 방해꾼 세력에 속해 있으며 매라운드 건설 프로젝트에서 강제명령과 상관없이 자유롭게 건축 진행 및 건축 방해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대표이사. 건축가 세력에 속해 있으며 게임 시작 전 주동자가 누군지 알고 시작합니다. 세 번째, 관리부장. 건축가 세력에 속해 있으며 게임 시작 전 첫 번째 작업팀장의 세력을 알고 시작합니다. 네 번째, 사기꾼. 방해꾼 세력에 속해 있으며 다른 플레이어에게 정체가 건축가 세력으로 표시됩니다. 다섯 번째, 도박사. 방해꾼 세력에 속해 있으며 방해꾼 세력 역전 기회 때 본인이 직접 진행합니다. 여섯 번째, 일반 사원. 건축가 세력에 속해 있으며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. 일곱 번째, 기회주의자. 건축가 세력에 속해 있으며 기회를 엿보아 본인 혼자만 승리할 수 있습니다. 기회주의자는 건축 진행, 건축 방해 말고도 건축 보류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. 건축 보류는 프로젝트 성공, 실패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. 그러나 건축가 세력이 최종 승리했을 때 성공한 프로젝트에서 이 회 이상 건축 보류를 제시했다면 본인만 단독 우승합니다. 하지만 건축 세력이 최종 패배팀이 되었을 때 성공한 프로젝트에서 건축 보류를 이 회 제시했다면 자동으로 탈락 후보가 됩니다. 또한 매라운드 작업팀장은 강제명령을 지정한 이후에 기회주의자일 것 같은 플레이어에게 감시명령도 진행합니다. 감시명령을 당한 플레이어가 기회주의자라면 건축 보류를 제시할 수 없습니다. 게임 결과 승리팀은 전원 생명의 징표와 가넷을 두 개씩 획득하게 되며 패배팀 중 한 명을 탈락 후보로 지정합니다. 결정된 탈락 후보는 자신의 팀원 중 한 명을 지목하여 데스매치에 진출합니다. 만약 기회주의자가 단독 우승했을 경우 생명의 징표를 두 개 드리며 가넷을 열 개 지급합니다. 이때 전체 라운드 중 작업 인원에 가장 적게 편성된 플레이어가 탈락 후보가 됩니다. 부실공사투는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. 이 시간에는 자유롭게 행동해 주십시오.